네, 뇌혈관질환 진단비 분쟁 해결 사례입니다. 어, 뇌질환을 어, 진단을 받았을 때 일정한 보험금을 지급하는 그런 종류의 보험들은 어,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한 가지 형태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대표적으로 뇌혈관질환, 뇌출혈, 뇌졸중, 뇌경색, 씨아이 보험의 중대한 뇌졸중, 그 다음에 최근에 뭐 만성 형태나 신경학적 결손이 없는 뭐 이런 것들을 제외하는 여러 가지 보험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뇌혈관 질환 진단의 경우에는 어, 어떤 식으로 분류를 하냐면 어, 한국 질병사인 분류 번호 아이 육십에서 육십구까지 예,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예, 뇌졸중이나 뇌출혈보다는 당연히 범위가 넓은 거고, 여기 뇌혈관 질환에는 뇌경색도 포함이 되고 대뇌혈관의 뭐 폐쇄나 협착 이런 것도 포함이 되고, 어, 뇌경색, 그 다음에 뭐 만성 형태의 후유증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다 포함이 되는 그런 범위가 좀 넓은 예, 그런 형태의 어, 보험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보면은 음, 아이 육십에서 육십구까지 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아이 육십오, 육십칠 두 가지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상병 항목에 기록이 돼 있지만 예, 경동맥 협착이 아이 육오이고, 그 다음에 대뇌 죽상 경화증 이게 아이 육십칠입니다. 그래서 육오, 육십칠 이렇게 해당이 되신 거고요. 여기에 보면은 원래는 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생략하고 이렇게 쓰는데 육백오십이가 아니고 아이 육십오 점 이, 그러니까 이 뒤에는 세부 분류고요. 그래서 그걸 생략하니까 육백오십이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육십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진단서에서 대부분은 어 이게 확실히 맞으면 예, 최종 판단에 들어가 있고, 이게 주된 질환이면은 주상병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뭐 대부분은 그렇죠. 근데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임상적 추정, 그러니까 의사가 추정하고 있는 진단명들이 나온 겁니다. 또 내원 경위나 이런 것들을 좀 보면은 응급실 초진 차트입니다. 근데 이런 차트를 뭐 보험금 청구서나 이런 데에는 응급실 차트를 제출해야 된다 이런 내용은 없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진단서 플러스 검사 결과지이고 어 심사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경우는 더 요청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안내가 돼 있는데, 이 내원 경위 같은 경우도 어 이런 뇌질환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 chief complaint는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이고, 여기 보면 두통도 있죠. 그리고 내원 한 달 전에 두통이 있은 후 통증이 가라앉은 듯해서 병원 진료를 보지 않고 지내던 분인데 내원 전일부터 같은 부위에 통증이 심해져서 두통약을 복용해봤으나 예, 호전이 없어서 응급실에 방문했다 이렇게 돼 있고, 어지러움 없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게 통증 스코어고요. 그리고 당뇨랑 고혈압이 있는 환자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통이 있으면 그 의사 판단에 따라서 약 처방으로 끝나기도 하지만 뭐 환자의 병력 상태라든지 어 지금 현재 느끼는 통증 그런 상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저질환, 뭐 약물 이력 이런 것들을 보고 정밀검사를 할 것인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응급실에 내원을 했고 당뇨 고혈압도 있었고 증상도 뭐 짧게 간헐적으로 딱 있었던 게 아니라 한 달 전에 있었고 그 전날부터 계속적으로 증상이 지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사들을 시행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혈관조영술에서 나온 검사 결과는 이 아이씨에이, 에이씨에이 이런 것들이 경동맥인데, 여기 경동맥 부위에 어 예, 동맥경화성 변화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경미한 국소적인 협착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씨에이나 브이에이 이런 것도 다들 뇌혈관에 해당하는데, 아이씨에이가 경동맥이고 중대뇌동맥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는 여기는 이상이 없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어, 보험사의 주장이 어쨌든 뭐 보상 처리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할 때도 여러 가지 이유나 이런 근거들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진단서의 최종 판정을 받아, 어, 받지 못한 내용, 그 다음에 여기서 나타나는 그 검사 결과들이 굉장히 경미했던 거, 그리고 이 병변이 아예 없다는 게 아니라 병변이 있는데 뇌혈관 질환은 아니다, 아이 육십에서 육십구를 부여할 수 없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게 되고, 뭐 다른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 가서 검증을 받아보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하게 되는데, 이 가입자 측에서는 의사가 진단을 내렸으니까 그런 데 가도 어차피 똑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예, 그럴 만한 건을 예, 굳이 그런 절차를 안내할 필요가 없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진단 자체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거고, 그런 내용들을 따져서 심사를 진행해서 근거를 확보하게 되면은 예, 그런 내용들로 보상 처리를 거절하게 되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이거를 처음 뭐 검증을 해보는 것도 아니고 그동안 여러 사례들에서 예, 검증한 이력이 있고, 그런 거에서 나온 검사 결과나 뭐 회신 결과 이런 것들은 가입자는 전혀 알 수가 없지만, 뭐 보험사 담당자 같은 경우는 또 밥만 먹고 하는 일이 요 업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정도를 어, 검증을 넣어보면 어, 이거는 안 나올 것이다, 다 이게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두통이 나와 있는데, 두통 같은 경우도 어, 모든 뇌질환에 연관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혈관에 요만큼의 병변이 있는 거람, 있는 거라고 보면은, 물론 그걸로 인해서 두통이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이 두통, 이 두통은 실제로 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요만큼의 병변이 있다고 해서 예, 발생을 했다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또 따져서 보기 때문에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쨌든 손해사정을 맡아서 이 기록만 있는 게 아니고 보험사가 주장하는 내용들도 타당한 겁니다. 근데 뭐 전체적인 기록들을 검토해서 다시 진행을 했고, 어, 뇌혈관 질환이 명확하고 타당하다. 그리고 확정 진단으로 볼 수 있다. 의사의 진단서나 이런 거는 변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근거들을 같이 준비해서 진행을 해서 어, 뇌혈관 질환 진단 플러스 뇌졸중도 가입이 돼 있었기 때문에 뇌졸중 어, 보험금도 감액 없이 전부 수령을 했던 그런 사례입니다. 이 뇌혈관 <coughs> 질환 진단은 실제로 보험사가 뭐 진단서만 보고 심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뭐 진단서 플러스 검사 결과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또 문제가 있다 이러면은 초진이나 뭐 경과 기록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이 함께 예, 보신 후에 예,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부분들을 내용을 해석이 어렵고 잘 모르겠다 하면은 뭐 손해사정사 무료 상담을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실제로 그런 것들을 따져서 심사를 하고 있는데 보지도 않고 그냥 청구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런 부분이 문제가 있어서 파생이 된 건데 에, 몰랐다 이렇게 뭐 얘기한다 해도 뭐 보험사가 아, 몰랐기 때문에 보상 처리를 하겠다 뭐 이런 경우는 없죠. 그 문제가 또 없는 건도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먼저 검토를 해보고, 문제가 없는 거는 예, 고객이 그냥 진행을 해도 되지만 실제로 지금 분쟁이 발생하고 있는 사례들, 예, 그런 사례들은 어, 손해사정사 선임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